오늘은 안민영의 임 이별 하올 적에 라는 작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임과의 이별 상황에 대한 슬픔과 아쉬움을 드러낸 시조입니다. 화자는 다리를 저는 나귀를 탓하지 말라며 시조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뒤에 가서는 나귀를 이별을 재촉하는 존재가 아니라 뭐 저는 걸음으로 인해 천천히 갈 수밖에 없겠죠. 임의 얼굴을 자세히 볼 수 있게 하는 존재라는 인식을 드러냅니다. 일종의 인식의 전환이죠. 그렇게 함으로써 초장에서 제시한 요구, 뭡니까? 탓하지 말라는 요구를 왜 했는지 그 이유를 밝히는 것입니다. 화자의 이러한 인식은 임과의 이별로 인한 슬픔을 부각하는 그러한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어떤 내용인지 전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 이별 하올 적에 저는 나귀 한치 마시오. 가노라 돌아설제 저는 걸음 아니런들 꽃 아래 눈물 적신 얼굴을 어찌 자세히 보리요. 자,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우리가 한 행 한 행, 한 구절 한 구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 이별 하올 적에 임과 이별을 할 때 라는 거니까 일종의 뭡니까? 저 시적 상황 제시죠. 저는 나귀, 저는 나귀, 뭘 저어? 발을 저는 나귀를, 쩔뚝쩔뚝거리는 나귀를 탓하지 마시오. 응? 왜? 그거는 바로 뭡니까? 발을 저니까 어때요? 천천히 갈 수밖에 없겠죠. 일종의 뭐가 나타나냐면 여기서 인식의 전환이 나타나요. 그래서 저는 다리를 저는 나귀를 통해 임과의 시간을 연장하고 싶은 마음을 드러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헤어지기 싫은 거야. 가노라 하고 임께서 돌아설제 저는 걸음이 아니었다면 꽃 아래 눈물 적신 얼굴을 어찌 자세히 보리요? 볼 수 없었을 것이야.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여기서 우리는 꽃 아래 눈물 적신 얼굴, 꽃 아래 눈물 적, 이 눈물 적신 얼굴은 헤어지기 싫어하는 눈물이겠, 얼굴이겠죠. 그죠? 자, 일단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거예요. 이별을 슬퍼하는 화자의 얼굴이겠죠. 또 이별을 슬퍼하는 임의 얼굴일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 두 개가 다 가능하거든요. 근데 왜 이 번에다 또 굵고 진하게 칠했냐? 어찌 자세히 보리요 라고 하는 걸로 봤을 때 내가 볼 때는 개인적으로 일 번보다는 이 번 쪽이 좀 더 가깝지 않은가, 뭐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또 하나, 꽃 아래라고 하는 이 공간적 배경이에요. 이 공간은 화자가 떠나는 임을 볼 수 있게 하는 공간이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우리는 몇 번으로 가? 화자가 보는 거니까 이별을 슬퍼하는 임의 얼굴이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어찌 자세히 보리요. 그래서 이거 자세히 보기 위해서, 아니면 자세히 볼 수 있다. 어째서? 저는 걸음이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해? 탓하지 마라. 저는 나귀를 탓하지 말라고 한 이유가 나오는 겁니다. 결국 중장과 종장, 가노라부터 보리오까지는 이별의 순간에도 떠나는 님을 보고자 하는 아쉬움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전체 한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시조고요. 애상적이고요. 그 다음에 나귀를 제재로 사랑하는 사람과 이별하는 순간에 슬픔과 아쉬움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면 돼요. 초장에서 요구를 제시한 뒤 종장에서 그 이유를 밝히는 구조를 띠고 있습니다. 임 이별할 때는 저는 나귀를 탓하지 마시오. 이게 요구죠. 이렇듯 초장에서는 저는 나귀를 탓하지 말라고 요구를 제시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유를 밝히죠. 어디서? 여기서죠. 꽃 아래 눈물 적신 얼굴을 어찌 자세히 보겠는가 라고 해서 초장에서 제시한 요구에 대한 이야기, 이유를 밝히는 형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형식은 중, 초장에서 독자의 궁금증을 유발한 뒤 종장에서 화자의 정서를 제시하는 거죠. 그렇게 함으로써 화자의 어떤 아쉬움이라는 정서를 강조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두 번째, 서리적 표현을 사용하여 시적 의미를 강조하고 있다. 어디서? 종장이지요. 자, 근데 이 중의법과 설의법 둘 다 나와요. 이 종장은 꽃 아래 눈물 적신 얼굴이라고 하는 것은 임과의 이별을 슬퍼하는 화자의 얼굴이라는 의미와 이별을 슬퍼하는 임의 얼굴이라는 의미를 내포하기도 합니다. 이런 점에서 본다면 중의적인 의미를 갖는 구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어찌 자세히 보리요. 자, 여기는 설이죠. 그래서 설의적 표현을 통해서 떠나는 님을 보고 싶어하는, 조금 더 오랫동안 보고 싶어하는 화자의 아쉬움을 강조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안민영의 임이별 하올적에 라는 시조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자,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